좀 약간 달콤한 말에 휩쓸리지 않고 어, 나의 길을 쭉 찾아가자. 꾸준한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. Self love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모르겠어요. 아, 왜 이러지? 아, 낯가려요. <laughs> 되게 솔직하다, 내숭이 없다, 뭐 털털하다, 뭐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 자리를 행복하게 생각하자 이러니까 좀 기분 좋은 유쾌함이 나오는 게 아닐까. 네. 그냥 사람과 사람을 비교하지 않는 거, 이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 않는 거, 그리고 한 번씩 말을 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. 너는 예뻐. <laughs> 그러니까 정말 말 그대로 나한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 넌 되게 예뻐. 뭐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내가 예뻐 보이고 내가 잘나 보이고 자신감도 생기고 그렇게 돼요. 사실 저 이거 되게 오그라드는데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. 누군데 이렇게 예쁘세요? <laughs> 진짜 진짜 이렇게 했어요. 쌩얼이고 여기 뾰루지가 났는데도 불구하고 미친 사람처럼 보이겠지만 전 그렇게 하루하루 저를 사랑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일단 첫 번째는 남과 나를 비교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이 사람은 어떤데 나는 이렇네 라면서 나를 되게 낮추게 돼요. 사람이라는 게 내가 얘보다 이게 좀 부족하네, 나도 얘처럼 해볼까? 그렇게 되는 순간 좀 자신감도 없어지고, 그러니까 나 스스로의 마인드 컨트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주변에서 뭐 아무리 너 하지 마라 뭐 이렇게 해도 나는 나를 믿고 자신감을 가지고 계속 꾸준히 하다 보니까 저의 방향성도 찾고 저는 그렇게 좀 저를 믿고 사랑한 게 아닐까. 지은아 잘하고 있어. <laughs> 지인아 잘하고 있어. 수정아 잘하고 있어. <laughs> 우리 모두 잘하고 있으니까 포기하지 마시고, 네, 우리 모두 자기 자신 사랑합시다. 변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, 변하지 않는다는 것은 저의 지금 마인드나 좀 지금 내가 걷고 있는 길, 그리고 흐트러지지 말자. 그리고 좀 슬플 때는 울 수 있고 기쁠 때 웃자. 단순하게 생각하자 라는 게 저의 목표예요. 네, 저는 저를 사랑합니다. 사랑해 미주야. <laughs> 그러니까 조금만 쉽게 생각하면 이 소소한 자리지만 이 지금 순간이 되게 행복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다들 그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고 행복함을 좀 가볍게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
지금인 것 같아요. 지금이 저 자신을 제일 사랑하고 있는 순간인 것 같고 앞으로 더 사랑하게 될 거라고 생각해요.